이렇게 찍어야겠다. 안 보이네. 딴딴딴. 어. 비가 찌끔찌끔 내리네.
히히히히히히.
이건 뭐야? 소스?
뭐? 이거 소스.
이거 이 두 개.
이건 이거 구울 때 버터로 두르고 구울 거예요.
아, 그럼 지금 둘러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자, 이렇게 여기 설명서가 나와 있어요. 보이나? 잘 안
반대로잖아.
보이잖아. 1, 2, 3, 4, 5, 6. 반대로, 이게 반대로 온 거지. 이게 맞잖아.
봐봐. 아, 그러네.
에?
내 잘못
이렇게 다 나와 있다고 설명해드리고, 그래서 설명서대로 이렇게 밑간을 했고, 지금 노안 자욱하네. 잘라볼게요.
별대로 잘라는 거 아니야?
이렇게?
몰라.
이렇게? 다시, 다시, 다시 잘라줄까?
어. 그래?
소스도 맛있다.
음.
지금 수암골에 가고 있어요. 완전 맑죠? 역시 비온 뒤 맑으냐. 나도. 오. 기다리게. 아니?
이거 집 들어갈 때 하는 거 아니잖아.
그냥 어디든 다.
안 보인다고.
아무것도 안 보이는데?
입에 보여줬나?
이렇게 했나?
너무 통티나네? 그러니까.
구도가 잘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.
빨리 가져가야지. 근데 이게 좀 가까이 찍히는 것 같지 않냐? 근데 원래 비디오가 좀 가까이 찍히는 거 같아.
귀요미. 넘어지는 줄. 나 너 레전드 찍는 줄 알았다.
아, 그니까. 앞구르기라도 할 걸 그랬나 봐. 모히또는 잘 저어서 드시래요?
어.
어머나
자연스러워.
괜찮은데? 너 그렇게 놀렸냐?
아니야.
일량품 돈이 없는 거야 뭐야? <laughs>
한국 아니야 뭐야.
우리 다 소울푸드라고.
아니 아니.
밥 먹기 전에 립스틱 바르는 거야?
너무 그게 없어서.
아, 없었어?
어.
야, 왕주석 아니냐?
너네 눈을 위해서 바르는 거야. 진짜.
야, 브이로그 안 찍어줘.
그니까.
갑자기 브이로그 찍어?
아니 가영아. 유튜브에 올렸다고. <laughs> 못 봤냐?
나왔어? 그렇게 하니까?
안 나와.
아, 여기 나 있네.
뭐야? 오.
야, 냄새 너무 좋다. 야, 빨리 찍을 사람 찍어봐. 먹게.
이거 여기 찍어, 이거 찍어야지. 와, 들어봐. 조금 돌려볼까?
너도 약간 포기한 거지, 이제는?
됐지 뭐. 그치? 아, 지금 들어왔어? 오케이, 오케이.
없어도 있는 거고, 있어도 있는 거지.
그래서 신분증 검사를 안 하더라. 그니까.
서운해?
내 맛있어.
아니, 우리 배 안 고프다며.
다른 한준 괜찮지 뭐.
거의 돼지들이야.
우리 개 졸렸어.
감자. 오잉? 아니, 연기 때문에 약간 신령님 같아.
잠깐만, 다시 일으켜줘. 아, 시간이. 연기 쩔어.
미쳤어. 갈매기살 완전 맛있어 보여.
갈매기살이 맛있는지 삼겹살이 맛있는지 한번 봐봐. 비교해봐.
응.
익은 거 여기 올려놓자. 그냥
삼겹살 맛있는 것 같은데? 나와서 먹어서 그런가.
약간 놀러 온 것 같아.
이거 연기 파티네, 연기 파티? 그러니까 연파.